네, 안녕하세요. 노익스짐의 노익스강입니다. 익스. 오늘도 오반장이랑 이제 어깨 운동 진행해 볼 건데 후면 삼각근 먼저 일단 할 거거든요. 근데 하나 말고 자이언트 세트로 4개 묶어서 할 거예요. 4개 묶어서 한 번에 한 3세트 딱 돌려서 끝내고, 어깨 운동할 때 후면 삼각근을 너무 사람들이 그냥 뭐 한두 종목 하고 끝내는데 아니에요. 엄청 중요한 부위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첫 종목으로 들어가고 인사해야지.
안녕하십니까. 매운 남자 오반장입니다. 오늘도 동구입니다.
동구.
<laughs> 오늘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익스.
일단 첫 번째 종목 face pull 하고 seated로 앉아서 할 거예요. 약간 아, 요번에 그 전편 준이랑 하체하는 거 허리를 살짝 썼나 봐요. 제가 살짝 무리했어. 일단 face pull 하고 그 다음 그 rear delt로 이제 머신 사용하고, 그 다음 이거 bent over로 이제 레터럴 좀 하고, 저 pull-down machine으로 이제 후면 매길 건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덤벨로
이거 얘는 뭐 당기는 방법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눌러도 되고 돌려도 되고 언더로 당겨도 되고 뭐 이렇게 over, neutral 다 상관없는데 팔꿈치만 좀 바깥으로 나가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오늘 머리 감은 거 티 안 나지? 안 감은 거 티 안 나지?
넷. 이 뒤에 까치집이 져가지고 다섯, 여섯, 열, 하나, 둘, 바로 두 번째.
오늘도 티나? 오, 일단 저는 서서 해요, 서서.
앉아서 해야 되고 서서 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세 번째 이제 덤벨으로. 네, 덤벨로는 이렇게 하고 힘을 다 빼고 앞에 보고.
여기까지만 해도 tricep. 근데 안으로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10개 넘어가면 뒤에가 엄청 아파요. 힘을 주면 안 돼. 이렇게 힘을 주면 안 돼. 그럼 승모근이 너무 많이 개입돼. 그냥 진짜 이 어깨만 움직인다는 느낌? 얘도 똑같아. 그냥 lat pulldown으로도 할 수 있어요, 얘는. 약간 다 빼놔, 이렇게 어깨. 난쟁이들만 가능한 거라, 이게. 팔꿈치를 밖으로.
하나, 요게 사이드로 더 빠지게, 둘, 그러니까 셋, 이 걸리는 이 구간에만 넷, 아홉,
여기서 더 당겨버리면 광배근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내야 돼, 본인. 이렇게 끊어내야 돼. 힘을 줘야 돼.
일,
팔꿈치를 눌러.
하나, 요걸로 둘, 오케이,
공기를 눌러. 그렇지. 밖으로 얘를 빼줘야 돼, 이렇게.
셋, 요걸로
여섯, 쭉 빼. 그냥 어깨만 쭉 빼. 일곱, 여덟, 아홉, 수축 더 줘라. 열, 여덟. 좋아, 자세. 아홉. 앉아서 해도 돼요. 근데 전 서서 하니까, 서서 할 거면 다리 뒤로 더 빼. 너처럼 이게 뒤로 너무 많이 빼버리면은 견관절의 개입이 너무, 너무 많이 되니까 앞으로 쭉 밀어놓고, 쭉 밀어놓고 손은 바깥으로 빼놔, 엄지를. 다 밀려고 하지 말고 깔짝깔짝 해봐, 그냥.
살짝만.
하나, 이렇게 그냥. 둘, 안으로 많이 모아, 그냥. 셋, 여섯, 계속 앞으로 밀어져 있는 상태. 일곱, 여덟. 근데 이게 어깨 아프거나 충돌이 좀 일어나면은 그 방향 설정 같은 거는 본인이 스스로 맞춰서 해야 돼요. 약간 각도를 좀 조정을 많이 해야 돼. 그 힘을 좀 빼고 툭 내려놔. 그치? 손 방향은 이렇게 해놔야 이게 후면에 걸려서 딱 더 안 올라가진다. 그치? 해봐. 셋, 넷, 다섯, 여섯. 했을 때 여기서 얘를 밖으로 빼, 그냥. 그러니까 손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얘 안으로 얘가 돌아가잖아. 그치? 이 상태, 이 상태로.
근데 이게
진짜로.
아니, <laughs> 여기 자꾸 꼬치가, 아니,
왜? 아니, 이상한 그런 거, 너 자꾸 그런 거 눌러, 얘를. 셋. 내 손을 누른다 생각해봐. 다섯. 여기서 끊어내야 돼요, 무조건. 뭐 요거는 있는 동작이 아니라 그냥 저희가 뭐 만들어서 그냥 하는 거니까. 원래 lat pulldown에서 하면 더 좋은데 가깝잖아. 진짜 어깨 빡 올라온다니까. 이게 진짜 팍 올라와.
어우. 어우. 펌핑 제대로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합 준비하니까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오늘 장난기 좀 빼고 들어갈게요. 익스. 지방이 없네. 많이 빠졌네. 그러니까 더 벌려봐. 그렇지. 더 세게. 너 손가락 마디마디에도 힘을 줘라. 그렇지.
와.
힘이 들어가 있잖아. 힘을 좀 빼.
그러니까.
완전 땅바닥을 눌러놓고 그냥 옆으로 쭉쭉 벌려봐, 그냥. 약간 뒤로 살짝 와봐, 그냥. 그렇지.
얘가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 요렇게 연결이 돼서 이 조면으로 다 부딪혀야 돼, 완전. 그러니까 기시점은 다 다른데 삼각근의 정지점은 다 똑같이 삼각근의 조면이거든요. 그러니까 후면은 견갑에서 시작하고 측면은 이 견봉에서 시작하고 전면은 쇄골에서 시작하는데 이 세 개의 지점이 만나서 이 삼각근이 이렇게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돼. 이렇게 몸을 만드는 거지, 이렇게 조금. 아, 나
방금 좀 전문가 같았어.
아, 잘해. 사실 개똑똑해 사실은.
아니.
그냥 멍청한 척을 하는 것뿐이야. 아니 진짜.
그치. <laughs> 근데 너 등을 쓰려고 하는, 야, 얘가 먼저 그냥 개입이 돼서 먼저 팔을 먼저 써야 돼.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등을 그냥 당길 때는 이 흉추를 세워서 먼저 당겨오는데 1차 진입이 얘가 돼야 돼. 약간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손가락 마디부터 시작해서. 그치. 그치. 오케이, 됐어. 좋아. 지금 봐봐. 그냥 가만히 딱 서봐.
바로 좀.
그냥 서봐. 그냥. 그러니까 이게 연결이 돼 있잖아. 여기서 요렇게 연결이 돼야 돼. 무조건 깊이감 있게 파여야 돼. 칼로 조각하듯이 몸을, 경량급들은 더 그렇게 해야 되고. 보면은 여기 승모의 개입이 좀 덜 되고 더 뻗어봐, 더. 여기만 이렇게. 근데 이 견관절이나 이 견갑이나 상부 승모의 개입이 어느 정도 들어가줘야 돼. 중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래서 얘가 개입된다 해서 잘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냥 받아들이고 하셔야 돼요, 무조건. 이 전면 같은 경우에도 그냥 보통 이 상태에서 그냥 일자로 내리잖아, 이렇게. 근데 이러면 저는 어깨에 잘 걸리는 느낌이 잘 안 나서 잡아서 그냥 뽑아 누르면서 약간 밖으로 또 빼줘.
팔꿈치를.
그래가지고 이게 제 팔꿈치가 요렇게 좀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라 요걸로 왜 뒤로 빼냐 이렇게 하는데 저도 이렇게 일자로 내릴 수도 있어요. 근데 난 어깨 이렇게 해서 잘 만들었고 얘네들도 그렇게 똑같이 잘 만들고 있고. 아홉. 이게 오묘하게 보시면 가까이서 보면은 이 손가락이 조금씩 이렇게 빠져나오는 걸 느낄 거야. 본인 스스로 어깨를 잡아 뽑아 늘리는 거야, 이게. 요런 디테일이 여기 가까이서 보면 보여, 이런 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지금 진지하게 하니까 시합 준비하는 느낌인데, 지금. 내가 다이어트 할 때 이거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잘 봐봐. 여기서. 지금 힘들 거야. 20개 할 건데 많이 힘들 거야. 약간 변형된 거죠. 그냥 본인이 힘들게 스스로 만드는 거야. 나 혼자서 운동하니까 완전한 셋업 만들어 놓고 여기서 얘 두 개로 뽑아서 그냥 내리는데 그냥 내려봐. 이렇게 받았지. 이 속도 그대로 그냥 밀어. 이렇게 계속 멈추지 말고 가봐. 그러니까 이런 5대5 비율로 약간 포지티브, 네거티브 말고 약간 같은 비율로 계속 올라가는 느낌으로. 셋. 오케이. 넷. 만약에 이게 파트너가 있으면 손만 대고 있으면 돼, 여기다. 얘가 그 5대5 비율로 잘 올리고 있는지. 열 갔다가 완전 끝까지 내려봐. 여기서 이제 상완 살짝 앞으로 빼. 그치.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짧게 쳐봐. 하나. 아, 안다, 안다.
7, 8, 9, 들어.
와.
그러니까 약간 이 피크 위에서 이렇게 잘 밀고 하면은 이쪽 바깥쪽은 좀 많이 좋아질 수가 있는데 여기가 네가 놓칠 수가 있다고. 같이 좀 올라와야 되는데 전면 할 때.
네.
시즌 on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내가 보여줄게. 그거 아 이거 잘 안 하는데 이거.
Oh my God. 둘, 이 머신 소리가 똑같네. 어? 올라온 소리가. 셋,
아, 근데 이게 다 피면 안 된다. 내가 느낀 건데 여기였어.
넷, 아, 둘, 아, 밑에서 셋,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어. 아, 요런 느낌이에요 원래.
와, 100kg 수방 때리네.
아니 그게 아니야. 무게는 중요하지가 않아. 마음으로 든 거지 지금. 아, 나도 보호대 우리도 후원 한번 싹 받아야 되는데. 보호대 연락 주세요. 저 보호대 정말 잘 차거든요. 항상 차고 있어요. 이렇게 가방에 항상 들고 다니고 차에도 항상 들고 다니고 물 먹을 때 밥 먹을 때 들고 다니고. 보호대 연락 주세요. Call me, call me, it's call me. 그러니까 여기서 너가 쳐내면 안 된다고.
아, 오케이.
얘를 그냥 얘도 그대로. 그렇지. 둘, 얘가 여기서 끝났어야 돼. 셋, 아홉, 열 하고 바로 밑에서 팔꿈치 약간 앞으로 살짝 돌려. 둘, 셋, 넷, 다섯, 여섯. 막 이렇게 하면 막 사람들이 막 이제 다칠 것 같다 이런 소리 많이 하시는데, 아, 안 다쳐요.
근육이 압박자.
어깨 다친 적이 없어 나. 그 운동하다가. 다칠 것 같으면 제가 안 합니다.
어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오케이.
거는 것만. 아, 보호대 껴야 돼. 보호대 연락 주세요. 아 진짜 나를 보호해줘야 돼. 스스로 힘들게 만들어야 된다니까. 스스로 고통으로 들어가야 돼. 페인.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
와, 와, 그 끝에 힘이 안 들어가. 와,
아, 잘했어. 너가 다 들었어 지금. 아, 진짜 너가 다 들었어. 힘을 안 줬어.
와, 진짜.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이거 못 될 것 같거든요. 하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있었어? 오케이, let's get it.
그래, 가보자. Let's go, fucking.
뽑기만 해줘. 걷는 것만.
오케이, 자, let's go.
하나, 둘, 너.
으이짜, 오케이, 가보자. 헤이, 파이팅.
오, 씨발.
하나,
야, 이거 안 돼.
둘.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가동 범위 1cm였지만, 한번 들어봤어요, 한번.
이 드는 것만으로도 이게
맛만 살짝 본 거예요, 맛만. 아니, 뭐라 하셔도 돼요. 가동 범위 1cm로 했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아니, 뭐 괜찮아.
뽑고 버텨보세요, 한번. 아실 거예요.
<laughs> 진짜.
스스로 고통을 줘야 돼. 그래야 그만큼 몸이 나오더라고. 찢겨져 나오더라고. 뚫고 나오게 해야 돼. 넷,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어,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5kg가 너가 무겁게 너가 만들어야 돼. 스스로 만들어야 내야 된다고, 이거.
와, 존나 무거운데 뭔 소리 하는 거지?
아니, 만들어내야 돼. 너가 이거를 가볍게 자꾸 만들어내려고 하면 안 돼. 일곱.
와, 와,
해봐. 여기서 가봐.
와,
빠르게 가봐.
와.
열, 하나, 둘, 셋, 넷. 아니, 어깨 아파?
뭐야? 아파, 뭐 어깨.
어깨가 아파. 아니.
근육이 아파, 근육이.
괜찮지? 다른데 막 뭐 다친 거 그런 거 없지?
와. 아이, 뭐 멀쩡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래, 가자 그럼.
눈물 나는데? 그녀애가 흘린 뭐였지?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얘는 그냥 완전 눌러놔, 그냥 여기서. 여기서 그냥 옆으로 그냥 뻗어.
손목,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조면만 눌리는 거야, 이렇게. 아예. 더 안 올라가죠. 얘가 더 올릴 수가 없어, 여기서. 걸려야 돼, 이렇게. 그럼 잘 세팅 건 거죠. 여덟, 아홉, 열. 좀 15개만 하고 올게. 하나. 내 무게는 내가 설정해. 익스.
하나, 둘, 셋,
아, 나도 시즌 때 빡세게 해요. 왜? 다이어트 하면 좀 빡세게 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이 사이드 레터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멈췄다 다시 든다, 그건 세트 리셋입니다. 아예 그러면은 다시 해야 돼, 그냥. 아, 그건 용납이 안 돼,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 나처럼 하는 거는 따라하면 안 되고, 이게 지금 정석이지. 이렇게 계속 가야 돼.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어깨 짜봐. 싹 잡아, 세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삼각근이 딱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된다니까. 여기서 파이잖아. 근데 이게 하나 팁, 그냥 꿀팁 하나 드리자면은 더 막 잘 부각되고 더 잘 보여주고 싶고 막 3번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들 거면은 해머 컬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해머 컬도. 그래서 어깨 이렇게 좀 막 세게 이쪽 레터럴을 많이 한 날은 해머 컬도 같이 섞어주면은 도움 많이 돼요. 지금 이거 너 다 담아야 된다 이제. 너 지금 이거 다 담아야 돼. 지금부터 3, 5, 7, 9, 10, 12, 14 이렇게 간다. 그 다음 다시 쭈루룩 내려온다. 무조건 20개씩 싹 다.
와.
다 보조해줄게. 그냥 믿고 해.
좆됐다, 여기.
아, 진짜 싹 다 보조해줄게.
무릎 한번 보고
이거 한번 가자. 이거 한번 가야 돼. 1등 해야지. 저 나바 시합장 갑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그냥 자르지 말고 날보내야 돼. 몇 분 거리는지 나도 궁금하다. 몇 개야? 8, 9, 10. 하나, 둘, 좀 빠르게 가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하나, 둘, 셋. 좀 더 앞에서 해야 될 것 같아. 덤벨 부딪히게. 다섯, 여섯, 일곱, 참아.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직 보조할 때가 아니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뒤, 6.
와. 자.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
하나, 둘. 너가 힘을 줘야 된다, 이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아유.
괜찮아. 이런 거는 아프지 않아. 단련돼 있거든. 가. 키가 맞아가지고 보조하기가 편해. 바로 가라고. 바로 가야 돼.
아, 예.
베드 다 차고 왔구나, 그 와중에.
예.
가보자.
놓칠까봐.
하나, 둘. 일단 되지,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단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와. 아니, 와. 감사합니다.
됐다.
오케이, 들어가. 가보자. 할 수 있다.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리 쓰지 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줘라. 아홉, 오케이. 12 앞에, 앞에.
와. 아니, 진짜 힘이 안 들어가.
12 앞에, 앞에. 12, 12 앞에. 가자, 가자, 가자.
와. 14, 11호.
12, 12. 가야 돼.
와.
가.
아! 어우, 씨.
하나. 해봐, 해봐.
아! 어우. 아으! 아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더 세게, 넷, 여섯, 일곱, 아홉, 오케이.
우와.
야, 14, 14.
아니, 못 들어, 14.
14, 14. 아니야, 해, 해, 해.
아.
믿어, 믿어.
와.
가자. 14, 14 들어와. 아니야, 해야 돼.
아.
아, 너무 멀죠. 가자.
아.
해봐.
아, 아, 씨.
아니야.
진짜 안 들어.
믿고 해봐, 해봐. 나 믿어봐. 하나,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벌어. 아홉, 열. 하나, 둘, 셋, 20개 해야 돼. 넷, 다섯, 보내, 여섯, 보내, 일곱, 보내, 여덟, 아홉. 오케이, 됐어. 이렇게 그냥 갖다 놓고 12 바로. 가, 바로, 바로 잡아. 12 바로 잡아. 바로 잡아야 돼. Drop set descending 아니야.
아.
페인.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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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야 돼. 하나, 둘, 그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하나, 둘, 셋. 다리 쓰지 말고. 일곱, 여덟, 아홉. 됐어. 10, 10. 가다 놓고 10. 10 잡아, 10.
와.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아. 맞아?
어. 해.
둘, 좀 되지 얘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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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됐어.
와, 아무 느낌이 없어.
팔 가자, 팔.
주먹이 잘 안 조져.
아, 믿고 해, 그냥 믿고 해봐.
아,
해봐, 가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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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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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봐. 일곱, 힘, 여덟, 화이팅! 아홉, 힘.
아,
아, 가자, 6 가자.
오,
가자. 자, 가자. 하나, 둘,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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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너무 아파.
잡아, 잡아. 가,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컷. 가자, 너.
와,
그치.
아,
끝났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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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잘했어.
와.
뒤에서 힘들어서 그냥 참고 들어주는데, 아, 힘들긴 한데. 그래, 힘들어 들어줘야지. 아, 하는 사람이 더 힘들어. 엄청 힘들어. 아파. 지금 나도 잘 들어오긴 했어. 그냥 앉아서 이제 말만 하고 시키고 숫자만 세고 카운터만 해주지 말고 좀 할 때 도와줘야 돼. 그거를 할 때. 하시는 분들도. 근데 요거를 원래 너가 이제 나중에 할 때 혼자서 하거나 아니 같이 파트너가 있으면 좀 도와달라고 이제 하고, 나 있으면 나한테 부탁하고 해야지.
혼자 해야 돼? 아, 그러니까,
몸 한번 보여줘. 좀 까고 조금 그때보다 좀 더 빠졌잖아.
좀 더 빠진 것 같아, 느낌이.
아, 원래 복근이 없었는데 복근이 좀 생겼네.
이번에 조금 많이 했어.
계속해. 하복부 좀 많이 하고.
바지를 못 벗어, 내 노팬티여서.
알겠어, 알겠어. 3번 해봐, 3번. 3번 쫙 잡아, 그냥. 그러니까 끝까지 짜야 돼. 끝까지 있는 힘껏 다 쥐어 짜, 그냥. 됐어, 됐어, 됐어. 등 한번 짜버려, 등.
뭔가 그 길이가 거기가 되게 좀 굴곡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더 돌려. 아, 이걸 더 돌려야 돼, 더.
돌려서 이걸 쪼여.
그러니까 이게 완전 조여야 돼. 더 돌려서 조여야 돼.
돌려서 이렇게 해서 이걸
빡 조여. 그렇지. 하고 힘 후 뱉어, 그냥. 그렇게 해야지. 아, 쟤 또 내가 하는 거 하면 이상한 짱구 노래 잡힐까봐 지금 못 벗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하여튼 멋있는 노래 나왔다가 이제 갑자기 나 딱 이렇게 딱 나와서 보여줄게 이러고 딱 하는데 뻥뻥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뻥뻥빵빵 이러고. 오늘 운동 잘 했고요. 일단 오반장 시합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도 나바 시합장 가니까 거기서 뵈면 약간 인사해주고 응원 한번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 운동을 잘하고 있는데 끝까지 익스 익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재미있게 봐주세요. 익스.